안녕하세요. 민트시아입니다. 오늘은 <coughs> 어, 초빈님과 교환한 어, 이거 디아이와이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초빈님과 교환한 거 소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네, 도넛 있고요. 두께샷, 속샷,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데 먼저 체크리스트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빵용 점토, 치즈크림, 포도크림, 그 다음에 꾸미는 것 있는데 이게 좀 붙었어요. 근데 이거 <coughs> 자로 이렇게 떼어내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짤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크림 프레즈 있고요. 두께샷, 그 다음에 속샷, 먼저 체크리스트 있고요. 그 다음에 빵용, 그 다음에 크림치즈용 점토 있고요. 그 다음에 복숭아 맛 아이스크림 케이크 디아이와이 있고요. 속샷, 두께샷, 이 짤주 있고요. 그 다음에 얇은 빵, 복숭아 빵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녹차 케이크 디아이와이입니다. 두께샷, 속샷, 먼저 녹차 빵 있고요. 그 다음에 초코용 점 크림 있고요. 그 다음에 짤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, 슈, 슈 타르트거든요. 이거 슈 타르트고요. 그 다음에 두께샷, 속샷, 네, 두께샷, 속샷. 그 다음에 손편지가 있습니다. 네, 요 손편지가 있고요. 이건 저만 읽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빠이빠이.